다시 강조해서 말하지만 나 호카베는 심령현상이라는 비과학적인 건 믿지 않아. 세계의 mad scientist로서 그런 현상 따윈 너무나 바보 같아 코웃음 치고 말 정도다. 티비에 자주 나오는 아무개 교수의 플라즈마설은 좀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하지만 혹시 내가 심령 특집 방송에 출연할 기회가 생긴다면 분명히 이렇게 말해줄 테다. 유령이 존재할지도 모른다고? 대답은 정해져 있다. No, no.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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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갑자기 발치에서 커다란 소리가 나 순간적으로 몇 미터나 펄쩍 뛰었다. 조심조심 소리가 난 곳을 살펴보니 바닥에 나뒹굴고 있는 청소용 바가지를 에이, 걷어찼을 뿐이었다. 에이, 호카베 겁쟁이.
わ、脅かす
<laughs> いや、大きな音に驚いただけだぞ。別に怖いとかそういうわけではないからな。
지금 오카베가 제일 겁먹었는데? 키류는 아무렇지도 않구만. 모에카는 평소처럼 안색 하나 변하지 않고 멀쩡했다. <laughs> 자신의 한심함에 나도 모르게 입술을 깨물었다. 겨우 바가지 놀라 이런 추태라니. 지압사는 아마 속으로 날 비웃고 있겠지? 호인 큐마쯤이나 되는 자가 이런 추태를. 아, 진짜 겁쟁이.
な、なんだ、メールか。びっくりした。
<laughs> 제가 오카베 좀 귀여운데?
あ、いやいやいや、びっくりなどしていない。
단호히 부정하며 메일을 봤다. 뭐야? 쟤 뭐야? 아, 잠깐만, 모에카 귀여워. 어떡해. 무표정이었으면서 무, 무, 무서워! 이러고 있네. 아, 모에카 짜식.
怖いのならそう言え。態度で示せ。
<laughs> 아니, 이거 봐. 표정은 겁나 침착한데 메일은 완전 겁먹었는데? 야, 그 키, 키류야, 그 통일성, 그, 어? 제발.
俺だけ意気地なしのヘタレに見えるだろ
아, 재밌어. 어떡해, 이거. 너무 재밌는데? <clears throat> 그치만 소리를 내면 유령이 나, 유령이 나타날지도 모르고. 모에카. 어, 모에카 색다른데. 어, 좋아, 좋아. 유령이라니.
お前は幼稚園の子供か。
어, 어, 어떡해, 어, 어떡해, 어, 어떡해, 어, 자, 자, <clears throat> 그, 그, 저기, 나 무서워서 그러는데, 그, 저, 손, 손 잡아도 돼? 끝났네. 야, 역시 여러분, 마음에 드는 여자분이 계시다면, 혹 남자분이 계시다면 꼭 이런 공포스러운 분위기, 이런 공간에 가셔야 돼요. 자연스레 손도 잡고 얼마나 좋아. 크, 키류랑 손을 잡다니.
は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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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무리일까? 그, 무서워서 나 더 이상은 무리. 자, 이럴 때, 오, 오, 좋았어. 둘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손 잡았다. 아, 어떡해. 키류 손 되게 이쁘다. 지금까지 어두워서 잘 몰랐지만 내 손을 꽉 쥔 모에카의 손이 희미하게 떨고 있었다. 그치, 여잔데 그래. 아무리 이런 오컬트적인 일을 한다 해도 그래, 겁나는 게 당연하지. 어, 좋아. 되게 꽁냥꽁냥. 아, 어떡해. 진짜 낯간지러워 죽겠네. 무서워서 핏기가 가셨기 때문인지 약간 싸늘했다.
あ、ダメも何ももう握ってるではないか。
야, 이런 스토리 전개, 전개라니.
ごめん。
아니, 아니야. 좋아, 좋아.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うん、ほら行くぞ。さっさと写真を撮ってしまおう。
야, 오카베 남자답다. 그렇지. 용기를 내. 확실히 캐두겠는데 이 몸은 여자와 손을 잡는 것 정도로 얼굴을 붉히는 디제이가 아니다. 맞으면서. 자, 여러분 혹시나 또 모르, 모르실까봐 말씀드리는데 디제이란 동정입니다. 거기다 상대는 지압사다. 분명 생각했던 것보다 가늘고 부드럽고 아, 좋아. 매끌매끌한 손, 아, 좋아. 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뿐. 아, 좋아. 절대로 처음 손을 잡은 커플처럼 두근거리거나 하지는 않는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 이런데 효과음 갖고 올걸. 아, 근데 이럴 줄 알았으면.
もしもし。そうだ、俺だ。現在、極秘ミッションを遂行中。
아, 또 오카베 이거 언제 나오나 했다. 그래.
状況は困難だが、決して絶望的ではない。おそらく、機関の連中に気づかれる前に完遂できるだろう。
貴様も十分に気をつけろ。いいな。ではまた連絡する。エル、プサイ、カンガルー。
<laughs> 야, 좋다. 오래다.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안 할래.
ふう。
あの、
아, 좋다, 좋다, 좋다. 아.
な、なんだ？
そっちじゃなくて、こっち。
야, 그 상황에서도 너 되게 그래도 나름 용감한데? 아무래도 복도를 반대쪽으로 걸어갈 뻔한 모양이다. 나는 본의 아니게 모에카에게 이끌리듯 라디오관의 깊은 어둠 속으로, 깊은 어둠 속으로 나아갔다. 아, 좋아. 어떡해. 어, 잠깐만. 여기 거기 아니야?
ここか？噂の場所というのは。
와, 되게 낯익은 장소로 왔네.
そう。
아무래도 이 부근은 세입자들의 종업원 전용 통로인 것 같다. 카트에 올려진 채 방치된 상품과 여러 짐짝들이 잡다하게 놓여있다. 모에카가 가지고 있던 펜라이트만으로는 멀리까지 빛이 닿질 않지만 아마 이 앞은 창고나 반입용 엘리베이터로 이어져 있을 것이다. 오! 어, 깜짝이야. 그제서야 내 손을 놓은 모에카가 가방에서 카메라를 꺼내 셔터를 누르기 시작했다.
どうだ？なんか変なものが映りそうか。
うん。
뭐 있을까? 아, 메일 좀 제발. <laughs> 야, 잠깐만. 너 일, 너 이거 일이잖아. 찍혀야지. 아니, 하지마! 그, 이상하게 찍히면 어떡해.
貴様は何のためにここに来ているのだ。
이거 뭐 때문에 왔냐? 찍혀야지, 당연히. 모에카야. 찍혀야 돼, 너는. 이게 일이잖아.
うん。
아, 진짜 못 살겠다. 모에카는 무표정인 채 시선만으로 어, 그러고 보니 그러네. 하하하하 라고 말하고 적어도 내겐 그렇게 보였어. 잠시 동안 사진을 찍어댔다. 하지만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고나 할까? 찍은 사진을 디지털 카메라의 액정 화면으로 확인해봐도 수상한 건 전혀 찍힐 기미가 없었다. 그렇지, 이런 건 항상 저 당시에는 안 보여. 나중에 파일 옮기고 뭐 이제 포토샵으로 작업하려고 할 때 그때 딱 나타나지. 흐흐흐. 좋아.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使えない。これじゃ。
아, 실망했다.
諦めろ、シアツシ。噂話などというのは往々にしてこんなものだ。
아니야, 힘내. 혹시 몰라. 좀만 더, 좀만 더 해보자.
うん。
괜찮아, 할 수 있어.
모에카는 디지털 카메라의 액정 화면을 바라본 채 잠시 입을 다물고 있었다. 오, 잠깐만. 그러다가 천천히 들고 있던 봉투 속에 손을 집어넣어 뭔가를 꺼냈다.
な、なんだそれ。
야, 뭐니, 뭐니, 뭐니? 모에카가 꺼낸 건, 아, 가발이었다. 웬 가발? 그것도 매우 긴 흑발. 야, 설마 분장하려고? 전혀 손질하지 않았기 때문인지 아니면 일부러 그렇게 한 건지 모발 전체가 심하게 엉켜 있어서 정말 기분 나빴다.
私、かぶるから、取って。
아, 나, 아, 나 근데 가발, 가발은 진짜 싫어.
何？
その柱の陰から、取って。
아, 그렇게까지 해야 돼? 괜찮겠니?
おいおい。
그렇게까지 조작해도 괜찮은 거냐? 아니, 이거 누가 봐도 뻔하잖아. 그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걸 알아챘는지 바로 메일이 왔다. 어, 뭐야. <laughs> 괜찮아. 오히려 이 정도 해두지 않으면 우리 독자들이 즐거워하지 않을 거야. 흐흐. 여러분, 지금 제게 즐겁게 보고 계신가요? 만약 즐겁게 보고 계시다면 유튜브 좋아요, 구독, 트위치 팔로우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흠, 흠, 흠. 야, 그렇지. 독자들을 즐겁게 해주는 게 중요하지.
そういうものなのか？
ある意味、様式美の世界。
양식미의 세계?
えー、
호호호. 어디가 양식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그렇다면 협력해주도록 할까? 그렇게 생각한 내가 모에카에게 카메라를 건네, 어, 잠깐만. 건네 받으려 손을 뻗을 때였다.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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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리는데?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탁, 탁 하는 발소리가 들려왔다. 오, 나와 모에카는 서둘러 펜라이트를 끄고 그 자리에 숨었다. 소리가 들려오는 방향을 가만히 살펴봤지만 거기엔 누구도 보이지 않았다. 그저 발걸음 소리만 꺼림칙하게 울려 퍼진다. 모에카가 갑자기 내 팔에 매달렸다. 아, 어, 잠깐만. 윽, 금, 금, 윽. 무언가 그 거시기 따뜻하고 부드럽고 그 큰 덩어리가 팔에 다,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걸 생각하고 있을 때가 아니다. 서, 서, 설, 설마 심령 스폿이라는 소문은 사실이었나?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라고 생각해 바라보고 있자니 겨우 소리의 정체를 알았다. 특이한 <laughs> 그흠, 흠, 흠, 흠. 특이한 복도 구조로 인해 소리가 멀리서 돌아오듯 반사되어 발걸음이... 오, 잠깐만. 반대쪽에서 오는 것처럼 들렸을 뿐이었다. 그렇다면 등 뒤? 아, 씨! 뒤를 돌아보자. 멀리 굽은 길 쪽에서 반짝거리는 회전, 회중 전등의 빛이 보였다. 모에카도 똑같이 뒤쪽으로 시선을 옮긴다. 저건! 우리와 같이 여기 숨어든 심령 매니아인가? 아니면 최악의 상황, 즉, 어, 그치. 경비원이 제일 무섭죠. 수희 아저씨가 제일 무서워.
まずいな。どこかに隠れないと。
그래, 빨리 숨어, 숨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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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회중 전등의 빛이 모퉁이를 돌아 점점 우리 쪽으로 다가왔다. 그 빛을 피해 우리는 숨을 장소를 찾아 뒷걸음질 쳤다. 아, 바로 뒤에 짐이 쌓여있다는 것도 모르고. 아씨, 멍청이. 나와 모에카는 쌓여있던 짐을 넘어뜨리고 그 기세에 우리도 엉덩방아를 찧었다.
誰？
어, 잠깐만, 여자 목소리인데? 아, 잠깐만. 탁탁탁탁탁탁탁탁! 탁탁탁탁탁 탁탁탁 하고 발소리가 달려왔다. 나와 모에카는 서둘러 일어나 도망가려 했...
はあ？
어? 윽! 누군지 알 것 같다. 내 발이 멋지게 걷어차였다. 바닥에 쓰러진 내게 검은 그림자가 달려들었다. 탁! 하는 소리와 함께 딱딱한 게 뒤통수에 느껴진다.
抵抗するな。おかしな真似をしたら頭を吹っ飛ばす。
진정해. <laughs> 야, 우리 호카베, 어, 제대로 겁먹었어. 호카베. 뭐라는 거야? 왜 일본어가 계속 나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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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이! 여기가 미국의 슬럼가라던가 뭐 그런 곳이라도 되는 거냐?
お？あ、あれ？
아, 믿을 수 없는 사태에 몸이 굳은 채로 가만히 있자 습격자의 음색이 갑자기 맥 빠진 것 같은 톤으로 바뀌었다.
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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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岡部倫太郎と桐生萌香じゃん。
너 누구야?
何？
あ、
습격자가 밟고 있던 발을 치우고 나를 일으켰, 나를 일으켰다.
아, 일어나서 앞을 보자. 그쵸. 여러분, 이미 제 유튜브에서 제로랑 오리지널 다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죠? 이 사람이 누군지. 이 라디오관에 계속해서 들락날락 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시겠죠? 잘 알고 있는 얼굴이었다.
お、お前バイト戦士ではないか。
ああ、びっくりした。
캬,
こんなとこで何やってんの？
캬, 스즈하짱! 스즈하짱.
それはこっちのセリフだ。驚かすな貴様。
그렇다면 그 뭐지? 소문의 주인공은 스즈하란 말이 되는 건데, 그 귀신.
驚かすなって言われてもさ、
<laughs>
警備のバイトだも
오카베는 아까부터 비비또 완전 쫄아 있었습니다. 호카베, 우리의 호카베.
何？
ん。だから、バイトだよ。ビルのオーナーに頼まれて見回りしてんの。あ
뭐야, 옥, 또 스즈하는 또 이런 설정이야? 여기서 야간 순찰 알바 이런 거 하고 있던 건가? 어, 잠깐만, 너무 내가 알던 거랑 틀려. 이거 왜 이렇게 돌아가? 또 설정이.
え、そ、そうだったのか。え、しかし、頭を吹っ飛ばすって、ずいぶん物騒な警備員だな。
あ、これ懐中電灯だよ。 <laughs>
그래도 다행이네. 아, 스자는 손에 들고 있는 권총 모양. 또 왜 전등이 왜 또 권총 모양이야? 또 희한하네. 빙글빙글 돌렸다.
バーン
하... <laughs> 아, 잠깐만. 왠지 저 총 탐나는데? 방아쇠를 당기자 총구에 엘이디가 빛난다.
ね。
見事に騙された。
<laughs> 아, 재밌어.
凄まじい殺気だったぞ。
어떻게 또 이야기가 이렇게 흘러가냐. 너무 재밌는데? 나를 습격한 스자는 분명 무서운 기를 내뿜고 있었다. 뭐랄까, 그 패왕색 패기라고는 해야 될까? 엄청 쫄았어. 장난감 총이 아니라 진짜 총을 가지고 있다 는 느낌이었어.
<laughs> そりゃあそうだよ。なんたってさ、不審者相手に。ああ、よく考えたら君たち二人も不審者じゃん。
어, 그, 그래. 따지고 보면 우리도 불법 침입자지? 스자가 갑자기 생각난 듯 소리를 높였다. 야래, 야래. 어떻게든 속, 속여 넘기려 했는데 들통나고 말았다.
ちゃんと説明しなきゃ許さないよ。場合によっては、お仕置きだからね。
이거 그냥 그 솔직히 얘기하면 안 될까? 솔직히 얘기해도 될 것 같은데. 그 심령 그거.
あ、あ、いや、そのな。
스즈하의 벌이라는 건 대체 뭐였을까? 내게 권총 모양 라이트를 들이댔을 때의 살기를 떠올리자 등골이 오싹해졌다. 야, 네, 맛있게 드세요. 나와 모에카는 저항하지 않고 솔직하게 사정을 말하기로 했다. 그래, 솔직하게 말하는 게 좋아.
心霊スポットの撮影？
음, 그렇지. 스즈하는 곤란하다는 듯 표정을 찌푸렸다.
ああ、そうなんだ。すまん。
ごめんなさい。
うーん。
근데 스즈하 성격상 이런 것도 그냥 눈 감아 주, 주지 않을까?
どうも変だと思ったら、そんな噂があったんだね。
어.
本当、すまん。
<laughs> 재밌네, 재밌네.
いや、まあ、岡部倫太郎が捏造した噂じゃないし、別にいいけど、記事の掲載は自粛してよね。
아, 그럼 여기 온 목적이 없어지는데? 아, 입장 난감하다. 얘는 또 일 때문에 기사를 올려야 되고, 올려버리면 스즈하는 또 이제 경비 입장에서 일을 제대로 못했다고 잘릴 테니까. 애매하네.
わかっ
어, 근데 모에카가 일단 순순히,
あとさ、別にお説教するわけじゃないけど。
잠깐만. 라고 말하며 스즈하는 손을 허리에 얹고 설교를 하기 시작했다. 무려, 야, 무려 사십 분 동안. 나중에 설교가 길어. 설교가 길어! 하고 불평하자 고향에서 신세를 졌던 아저씨가 꽤 설교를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그 버릇이 옮았던 걸지도 라며 머리를 긁적였다. 이씨, 그 아저씨란 사람을 잡아 족치고 싶었다. 하하, 사십 분 뒤에 겨우 해방된 우리는 터덜 터덜거리며 라디오관을 뒤로 했다. 아, 근데 재밌었어. 오, 뭐야.
次、ここ。
야, 잠깐만. 또 뭐 어딘가 왔네. 잠깐만. 그 전에 메일 확인하고. 여러분, 자, 스트레칭. 왼쪽으로 쭉. 그런 말 하면 안 돼. 오카린네 아버지는 오카린 너무 이뻐서 그러는 거예요. 내가? 내가 이뻐? 아, 기분 나쁜 말 하지 마라. 내가 이뻐? 기분 나쁜 말 하지 마라. 자, 됐습니다. 스트레칭. 어, 좋아. 자, 다음은 여기.
ここ？
여기, 야, 여긴 좀 꽤 심각해 보이는데?
うん。
어, 좋아. 여기서 어떻게 될까?
でもここはお前。
어, 뭐야?
ルカ子の家だぞ。
뭐야, 또 이번에 또 루카코네 집이야? <laughs> 아, 골치 아프네. 자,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유튜브 좋아요, 구독, 트위치 팔로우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루카코의 집에서 심령이라니. 여기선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
うん。
흠. 아니, 뭐, 그, 확실히 신사라는 건 도시 괴담에 자주 등장하긴 하지만, 아니, 근데 왜 많고 많은, 아, 네, 감사합니다. 뜻들을 감사합니다. 아니, 그 많고 많은 신사 중에 왜 하필 그게, 왜, 왜 야나바시 신사라는 거지?
心霊スポットがあるなんて、ルカ子からも聞いたことないがな。
아, 잠깐만요. 의자에 옷, 이거, 아, 너무 허리 아픈데, 이거? 아, 잠깐만. 왜 또 하필 여길까?
だけど、これ。
잠깐만, 뭐 있나 본데? 이거. 모에카가 휴대폰 화면을 내게 보여줬다. 뭔데? 어, 잠깐만, 이거 무슨 호, 그 카페 이런 거 아니야? 그건 도시괴담과 심령 스폰 매니아가 모이는 휴대폰 사이트였다. 그 중에는 아키하바라와 관련된 주제가 서 있었고, 잘도 이런 걸 이라고 생각될 만큼 여러가지 소문이 적혀 있었다. 당연히 야나바시 신사에 관련된 이야기도 몇 가지 투고되어 있었는데, 오, 잠깐만, 이건 또 뭔 소리야? 애인에게 차여서 바다에 몸을 던진 여자의 영혼이 매일 밤, 매일 밤 신사 경내에서 저주의 인형을 신목에 못 박고 있다고 한다. 오, 좋아. 이런 거 좋아. 라는 어디서부터 태클을 걸어야 할지 모르는 이야기를 시작으로 흐느끼는 소리가 들리는 옛 우물과 그 머리카락이 자라는 인형이 봉합된 창고 등 누가 봐도 수상적인 괴담이 진지하게 적혀 있었다.
なあ、どれもこれもものすごく嘘っぽいんだが。
어. 근데 잠깐, 잡지사에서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걸 또 확인해야지. 맞아. 와볼만 한데.
そうかな。
어, 좋아, 좋아.
ああ。
でも、一応、し、
어, 그래. 나, 나 이런 거 좋아. 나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그래, 조사해보자. 모에카. 아, 모에카 마음에 들어. 좋아. 모에카랑 나랑 또 잘 어울리겠는데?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심령. 잠깐만요. 잠깐만요. 핸드폰, 어, 버퍼링 잠깐만요. 어, 됐어.
そうか。じゃあ、ルカ子を呼び出して。
버퍼링 걸릴 이유가 없는데 왜 자꾸 버퍼링 걸리지?
음, 오케이. 자, 루카코를 불러서 물어볼까? 라고 말하려는 그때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다.
岡、京馬さん？
아, 루카코 또 왔어. 알아서.
の？
소리가 나는 곳으로 돌아보자 때마침 토리 밑에 호리호리한 모습의 루카코가 서 있었다.
おお、ルカ子か。
그랬는데 루카코가 지금 이 루카코가 귀신이라든지 어, 막 그런 거 아니야? 어, 나 그렇게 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나 그게 더 재밌잖아.
こんな時間にどうしたんですか？
잠깐만, 평소에 루카코랑 좀 다른 느낌인데? 아닌가? 아무래도 편의점에 들렀다 오는 길인 모양이다. 잠깐만. 어, 손에 작은 친환경 장바구니를 들고 있고 미네랄 워터 등등이 살짝 보였다. 루카코는 기쁜 듯 달려왔지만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알아채고 깜짝 놀란 것처럼 멈춰섰다.
あ、桐生さん。こんばんは。
어, 곤방와.
こ、こんばんは。
아, 잠깐만. 루카코, 너 오해, 오해, 아니야. 잠깐만. 내가 왜 널 신경 써야 되지? 그러더니 나와 모에카를 몇 번이나 번갈아 바라보며 눈을 깜빡인다.
あ。
아, 또 질투한다. 큰일 났다. 루카코. 루카코, 너는 남자야. 제발.
どうしたのだ、ルカ子よ。
え、あ、いえ、その。
아, 루카코 제발 그러지 마. 부탁이야. 아,
もしかしてお二人は、えっと、ですか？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오해한다니까. 둘이 데이트하는 걸로 오해한다니까. 아, 어떡하냐, 얘. 아, 루카코, 너, 아우, 씨.
え？
어? 뭐? 말을 똑띠. 똑띠 해봐, 똑띠. 뭔 말인지 모르겠어.
い、いえ、なんでもありません。
아, 루카코.
え？
왠지 루카코 이러는 거 보니까 루카코 엔딩은 안 보고 싶어지는데?
それじゃあ、僕これで。
아, 어떡해, 루카코, 시기. 야, 너, 야, 네가 생각한 그런 거 아닌, 아닌데.
ちょ、ちょっと待て。
나는 슬퍼 보이는 표정을 지으며 집으로 뛰어가려는 루카코의 손을 꽉 붙잡았다.
待ってくれ。お前に聞きたいことがあるんだ。少し時間をくれないか。
그래, 루카코, 잠깐 진정하고야.
あ、聞きたいこと？
ああ、実はな。
잠시만요. 베리야, 뭐해? 냐? 어, 냐. 심심해. 심심해? 냐? 냐? 아, 귀여워. 쟤 가끔 진짜 너무 귀여워. 자, 그래, 실은. 자, 설명 다 하고.
ということで、今、指圧師と一緒に取材をしてるんだが。
아, 너무 재밌다. 아, 루카코 봐. 표정 좋아졌어, 또. 표정이 밝아졌어.
な、なんだ、そうだった んですか。
응, 응?
京馬さんは桐生さんのお仕事の手伝いを。
일로와. 사정을 설명하자. 루카코는 갑자기 얼굴이 확 밝아지며 미소를 지은다. 야, 루카코 다 티나게 행동하지 마, 너.
そういえば、この前そんなこと言ってましたね。僕すっかり忘れてて、変な誤解しちゃいました。
아, 잠깐만. 근데 있잖아요. 오리지널이랑 제로에서는 좀 덜했는데 여기 루카코는 되게 적극적이네요. 이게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 티 다 내고. 또 그러지 마, 제발.
誤解？
い、いいえ、なんでもないです。
아, 진짜.
それで、あの、うちの神社に心霊スポットですか？
음, 일단은 심령 스폿이라고 그렇게 소문이 나 있어.
ああ、ネットで見つけた噂なんだが。
음, 일단 그 소문을 파헤치기 위해서 우리가 왔지. 나는 인터넷에서 읽은 이야기를 루카코에게 들려주었다.
えーっと、幽霊ではないですが、ご神木にまつわる女性の話なら知っています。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진짜 뭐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진짜 신사에 있는 애가 알고 있다면 다 뭔가 있을 것 같지 않나? 있을 것 같은데?
本当か？
ええ。ぜひ、聞かせて。
뭔가 하나 건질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서? 모에카가 가방에서 펜과 수첩을 꺼냈다. 드디어 인터뷰 시작.
はい、いいですけど。
음, 괜찮은데?
でも、ネットの話とは全然違いますよ。
그렇지. 이런, 이런, 이런 이야기가 더 좋은 거지. 진짜 실제 사실. 팩트. 어, 좋아, 좋아, 좋아. 시작이다. 루카코는 야나바야시 신사와 신목에 전해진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었다. 그건, 와, 또 엄청 옛날이네. 쇼와 초기 시절의 이야기.